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합니다. 이 고백이, 이 찬양 가사의 고백이 우리 삶의 고백이 되기를, 우리 신앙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몇 주가 지나긴 했는데요. 영신교회에 보내는 편지라는 제목으로 바울의 서신서의 메시지를 함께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첫 번째 히브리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구원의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갚을 수 없는 은혜이고 큰 하나님의 호의의 결과라는 이야기를 함께 했었습니다. 그래서 호의를 마땅한 권리로 여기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 삶을 살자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영신교회 성도 여러분, 함께 예배하시는 사랑하는 영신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구원의 은혜를 좀 소중히 여기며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세상 두려워할 것이 참 많지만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네, 부끄러움 없이 아멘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오기를 소망합니다. 현장 예배가 닫히면서 내가 누리던 신앙의 생활이 자유로워지지 않게 되는 일이 잦아지는 요즘, 하나님이 시작하신 신앙과 예배가 원래 내 것이었던 신앙, 내가 마땅히 누리는 예배의 권리로 바뀌어지지 않았는지를 살펴보시는 이 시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야기 편지에서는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기적과 용서와 회복을 체험한 사람들, 나병 환자와 귀신 들린 자, 그리고 간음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기적적인 신앙 체험을 한 사람들의 그 이후의 삶은 각자에게 맡겨진 신앙의 삶의 몫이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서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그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는 소개하고 있지 않다라고 했었죠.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의 몫이니까요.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 은혜의 기억이 있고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 구원의 감격으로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은 모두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몫이다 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율법의 멍에가 당시 갈라디아 교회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있었던 율법의 그 멍에가 마땅한 것이라고 여겼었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자유의 삶을 선물 받았었죠. 더 이상 그 율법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유대인들, 강경파 유대인들의 많은 핍박으로 인해서 아, 너무 힘들어 더 이상 못 견디겠어 라고 하면서 다시 율법주의로 회귀되는 현상들이 나타났었다고 했었죠. 그리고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강하게 권면하였습니다. 돌아가지 마십시오.
그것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자유의 삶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신앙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라는 바울의 권면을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그 바울의 메시지는 교회를 떠나고 교회의 위기가 공공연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울림이 있는 메시지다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영적인 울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편지, 그러니까 우리 영신교회에 보내는 하나님의 편지 그 세 번째 내용입니다. 혹시 그 바울의 옥중 서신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바울의 옥중 서신. 지금 PPT가 잘 눌러지지 않는데요, 전사님. 예, 네. 바울의 옥중 서신 혹시 어떤 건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아, 네. 그 옥중 서신이란 게 무슨 말인지는 아시나요? 옥, 감옥이죠. 중은 감옥 안에서 서신, 쓴 편지라는 말입니다. 바울이 감옥 안에 갇혀서 쓴 편지예요. 네, 네 가지가 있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면 좋습니다. 에빌골몬. 따라해볼까요? 에빌골몬. 네, 바울의 옥중서신 이 네 개 딱 말하면 어디 가서 오와 저분 신앙생활 좀 경력이 되시는구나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기본 지식으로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 옥중서신의 하나인 빌립보서의 내용인데요. 이 빌립보서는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그 별명은 기쁨의 서신입니다. 기쁨의 서신. 내용 전반에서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기쁨의 마음, 자랑하고자 하는 바울의 심정이 편지 안에서 발견됩니다. 그리고 그 기쁨 가운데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기도의 내용들을 이 빌립보서 편지의 초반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었던 말씀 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 간구는 이렇게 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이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자, 이 안에 있는 이 내용, 바울의 기쁨에 차서 간구하고 권면하며 축복하는 이 내용으로 이 기도 내용의 의미를 좀 함께 살펴보고 싶습니다. 이 내용에 보면은 바울은요, 일단 빌립보 교인들이 선한 것을 분별하기를 소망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것을 분별하라. 분별한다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선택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간구를 편지 내용에 쓰고 있다라는 것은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이걸 보고 바울이 선한 것을 분별하십시오, 잘 선택하고 그것에 맞춰 사십시오라는 이 권면을 본다라는 것은 그 빌립보 교회의 상황 속에서 분별하는 것에 대한 꽤 극심한 저항 가운데 있다라는 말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극심한 저항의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상황은 사실 빌립보 교인들, 빌립보 교회에만 국한되는 상황, 시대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에 전반적으로 모든 그리스도의 교회들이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히브리 교회의 상황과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았고요. 고린도 교회, 갈라디아 교회도 비슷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교회의 탄압이 극심하다라는 것을 피부로 느끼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타협하지 않고 또 타협할 수 없는 그런 신앙 고백을 하는 내 주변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믿음의 고백 때문에 하나 둘씩 이렇게 순교하고 죽어나가는 모습을 여기저기에서 목격하는 시대였다라는 말입니다. 엄청난 저항과 핍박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의 이 신흥 종교가 과연 어디까지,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 겁을 먹은 내 주변의 지체들, 반대로 멸망으로 치닫는 실패한 종교를 끝까지 붙잡고 있다고 조롱하는 세상 사람들. 아마 이런 상황들이 당시 빌립보 교인들, 교회가 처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비슷한 상황 속에 있었던 다른 교회들, 그 교회들은 이 상황 속에서 어떠한 선택을 했었나요? 히브리 교회는 배교하는 사람들, 신앙을 저버린 사람들이 많아졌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나는 어디파, 나는 어디파, 나는 성령파 이러면서요. 갈라디아 교회는요, 율법주의로 회귀하는 현상들이 나타났었습니다. 다 부정적인 그들의 생존을 찾아서 가는 반응들이었었던 거죠. 모두들 이유는 있습니다. 이 시기를 헤쳐나가는 게 너무 힘드니까요. 우리가 어떤 위협에 처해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감히 공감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손가락질을 하고 그리고 그 조롱 가운데 홀로 서 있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그 누구도 공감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오죽하면, 이들이 오죽하면 배교하고 분열이 나타나고 다시 율법주의로 돌아가는 이 선택을 했겠냐는 말입니다. 마땅한 핑계로 보이기도 하죠. 어쩔 수 없었겠구나. 맞습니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자, 오늘 본문의 편지의 수신자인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핍박과 조롱 가운데 있었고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곧 망해버릴 것 같은 그 종교의 한복판에 서 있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을 걸고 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그들은 히브리 교회나 고린도 교회나 갈라디아 교회와 같은 그러한 모습과는 다른 실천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빌립보 교회는 어떠한 모습을 만들어냈는가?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교인들 중 자신들보다, 빌립보 교회 그 사람들보다 더 가난하고 더 핍박받고 더 힘들어하는 사람들, 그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구제 헌금을 걷고요. 또 그 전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할 당시 이 빌립보 교인들이 기도와 물질 후원으로 작정 헌금을 걷어가지고 이들을 도와준 적도 있었습니다. 좀 다르죠. 같은 상황 속에 처해 있었는데 이전에 소개한 세 개의 교회와는 다른 우리가 기대하는 교회의 실천의 모습들을 만들어낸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였었던 것입니다. 이 덕분에 바울은 당시 3차 전도 여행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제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또다시 작정 헌금을 거두어서 바울을 도와주기로 작정한 교회도 빌립보 교회입니다. 아까 빌립보서의 별명이 뭐라고 했었죠? 기쁨의 서신이라고 했었죠. 이쯤 되면 바울이 기뻐하면서 쓴 거긴 한데 다른 말로 하면 감사의 서신이기도 합니다. 너무 고맙다. 나 너희들 정말 자랑하고 싶어. 너희들 교회야말로, 빌립보 교회 너희들이야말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에 합한 교회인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자랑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자, 개역 개정판의 이 번역을요, 조금 쉽게 메시지 성경의 번역으로 하면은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삶을 살되 신중하고도 모범적인 삶, 예수께서 자랑스러워하실 삶을 사십시오 라고 축복합니다. 바울은 다른 교회들과는 다른 선한 열매를 맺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자랑스러워하실 삶을 살라고, 신중하고 모범적으로 살기 위해 지혜를 찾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역의 현장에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나이와 경험에 맞지 않게 계속해서 교육부와 청년부를 오랫동안 섬기다 보니까 답을 좀 찾기 좀처럼 쉽지 않은 고민이 뭐 이런 거예요. 이 시대에, 이 세대에 맞는 신앙교육이 무엇일까?
네, 이게 진짜 현실적인 물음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이제 30대 중후반이 넘어선 모든 사역자들이 생각하고 고민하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이 시대에 맞는 신앙 양육, 세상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는 현실적이면서 효과적인 교회 양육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다 보면 시대의 흐름이 무엇인지를 좀 찾아보게 돼요. 이렇게 보니까 저출산 시대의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서 절대적인 학생 수가 줄어드는 것을 확연히 그래프를 통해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또래가 적은 세대이다 보니까 대여섯 명의 또래 모임이 둘, 셋으로 줄어들게 되었고요. 그 안에서 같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인생을 추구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같이 어울리는 삶이 아니라 혼자서 즐겁고 기쁠 수 있는 모양의 삶을 많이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세대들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같이 모여서 오락실을 가고 놀던 그 문화가 온라인 게임의 익명성이 보장되어야 안심할 수 있는 문화로 바뀌었고요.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며 교제하던 문화가 SNS의 글과 사진으로 소통하는 시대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문화는 자연스레 교회 안에서도 영향을 미치게 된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의미가 예전에는 뭔가 함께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교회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교회 이것저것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었다면 이제는 혼자만의 시간을 이렇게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방해받지 않을 수 있는 것이 나의 신앙생활이다라고 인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봉사하는 것도 그 자체의 기쁨을 추구하기보다 최대한 내 시간을 침범받지 않는 방향으로 생각하고요. 함께 예배한 것 역시 굳이 주일에 이 황금 같은 그 시간에 오후 시간을 침범받지 않는 선에서 더불어 신앙의 최소한의 양심은 지키기 위해 오전에 홀로 와서 그냥 예배 드리고 가는 정도에 만족하는 수준으로 바뀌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작년부터 더 심화되었죠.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모이지 않고 편하게 신앙생활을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안전하게 보장받는 것 같은 안락함을 제공해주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저조차도 이제 그러한 것들을 피부로 좀 느끼고 있는 것이고, 정말 긴장하지 않으면 내 이 신앙의 타락이 어디 끝을 모르고 내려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나의 모습, 메시지에 집중하는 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예전과 비교해 보면은 나의 자유도가 엄청 올라가 버린 거죠. 나의 선택권이 엄청 다양해진 것이고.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러한 문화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들을 고안해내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붙들기 위해서, 그들의 신앙을 붙들기 위해서, 성도들이 그 신앙과 공동체 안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들을 고안해내죠. 재정이 풍부한 대형 교회들은 그래서 신앙이 좋은 연예인들을 섭외해서 <laughs> 행사들을 합니다. 막 이렇게 몰려듭니다. 그리고 어느 때보다 파격적인 선물을 준비해서 새신자들과 기신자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애쓰는 일들을 벌이죠. 자, 특히 이제 비대면 상황에서 그런 것조차도 할 수 없게 되니 몇몇 교회들은 영상 콘텐츠를 만들어서 교회 성도들과 함께 공유하고 같은 마음을 나누기에 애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의 이러한 시도들, 뭐 연예인들을 섭외해서 집회를 하거나 말씀을 듣거나 또는 비대면 시대에 영상 콘텐츠를 만들어서 공유하는 이런 시도들은요, 세상 것과 비교해 보면은 정말 턱도 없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피부로 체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철저히 자본주의에 입각하여 투자를 아끼지 않는 세상의 법에 교회가 비슷하게 발맞추어 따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따라가요? 그렇게 세상의 경쟁에서 교회는 설 곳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재미로 따지면 세상 것이 훨씬 더 재미있거든요. 내 눈과 귀를 주목시킬 수 있는 컨텐츠들은 교회의 영상 컨텐츠보다 유튜브에 훨씬 더 많이 있거든요. 그것에 맞추어서 발맞추어 따라가겠다? 상대가 안 되는 것이죠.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대 속에서 교회가 설 곳은 어디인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 시대적 압박 속 신앙과 교회의 자리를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저 스스로 고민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럼 저는 이 고민을 언제쯤부터 시작했을 것 같으세요? 아, 이게 어떻게, 이 교회가 어떻게 가야 되지? 우리의 신앙이 어디로 가야 되지? 이 시대에 우리 교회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이런 고민들. 제가 사역을 시작한 게 2010년이고요. 그때에도 교회 안에서는 이런 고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저보다 그 이전에, 그러니까 2000년대 초반 그 이전에 교회들은 이런 고민들이 없었을까요? 그때는 그냥 행복했으니까, 한창 부흥할 때니까 이런 고민들이 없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교회는 이제껏 한 번도 그런 핍박과 압박이 없다가 2000년대 들어서 갑자기 그러한 사면초가와 같은 상황을 맞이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비슷했을 것이라는 거죠. 교회는 이전에도 언제나 그랬듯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의 가치와 충돌하며 함께 공존하며 온 것입니다.
가끔은 싸우기도 하고요. 가끔은 수용하면서 세상과 함께 걸어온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가치들 중에 받아들인 가치도 있고요. 결코 수용해서는 안 되었던 타협점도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똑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대에 따라 갈등의 내용이 바뀌고 가치 탐구의 대상이 바뀌었을 뿐 세상 속의 교회는 세상과 같이 걸어가면서 동시에 세상의 가치에 타협하지 않기 위해 애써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요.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2000여 년 전 그 전에 쓰인 교훈과 이야기인 이 성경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똑같기 때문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교회가 세상 속에서 고민하는, 싸우고 수용할 것을 받아들이고 타협하지 않아야 될 것들을 양보하지 않는 그 치열한 싸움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교훈을 찾아야 되고 배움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핍박과 유혹, 엄청난 회유와 논쟁이 있는 현실 속에서 교회의 교회됨을 지키기 위해 옳은 선택을 하기 위해 세상의 속임수를 절연히 끊어낸 이 빌립보 교회의 이 이야기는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교회가 맞닥뜨릴 갈등과 고민, 그리고 나아가야 할 방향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쭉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원래는 영상을 좀 보고 싶은데 이제 유튜브로 저희가 실시간으로 보내다 보니 이제 저작권 문제로 이제 걸릴 수도 있어서 영상을 보지는 못해서 이제 장면 장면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꽤 오래됐는데요. 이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인물이 있습니다. 이 이름은요, 광바타입니다. 조금 혐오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사람 이광수라는 배우입니다. 네, 예능에 출연해서 이 광바타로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설정된 거예요. 세상의 영웅으로 선택되었는데요. 근데 아직 능력이 부족해서 훈련을 받아요. 그 훈련은 무슨 훈련을 받느냐? 담력 훈련을 받게 됩니다. 담력 테스트. 그래서 이 담력 훈련을 하기 위해서 빌딩에 오릅니다. 근데 이렇게 아래에서 보니까 이 빌딩과 빌딩 사이에 저렇게 다리 하나가 놓여져 있고 그 아래 안전장치가 있어요. 이 영웅은, 광바타는 눈을 가린 채 빌딩 옥상으로 오릅니다. 그리고 빌딩 옥상에 올라갔을 때 담당 PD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이 빌딩과 빌딩 사이를 눈을 가리고 지나가야 합니다.
다리 끝에 있는 종이 있는데요. 저 종을 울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안전장치는 되어 있습니다. 아래 푹신한 것도 있고. 그런데 위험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광수 씨 실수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저 목표 지점에 다다르시기를 바랍니다. 실패하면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성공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얘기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인데 아니 뭘 이렇게 위험한 것까지 하고 있느냐, 굳이 이걸 해야 되느냐라고 묻지만 어쩔 수 없이 이 광바타는 다리를 건너기 시작합니다. 실수하면 끝장이라는 두려움 속에 바들바들 떨면서 엎드립니다. 그냥 나 히어로 안 한다고, 나 이제 그거 안 하겠다고 <laughs> 너무 무서우니까 위험하니까 그거 안 하겠다라고 포기하기도 하고 주저앉기도 합니다. 그거 진짜 엉금엉금 기어서 한 발 한 발 가서 결국 골인 지점에 다다라서 가렸던 안대를 벗었어요. 그랬더니 주위 상황을 보니까 사실은 광바타가 건너온 다리는요, 빌딩과 빌딩 사이에 위험한 곳이 아니라 발을 내디디면 발이 닿을 수 있는 안전한 곳이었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는 교회에게 이 세상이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손을 잡고 발을 인도해서 그 옥상까지 가지고 가서 자, 이 장애물을 건너야 하는데 실수는 곧 끝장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막막한 길을 우리가 갈 수도 있는데 때로는 불가항력적으로 우리의 인생이 끌려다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가치를 따라가지 못하고 그래서 성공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인생의 실패이다, 위험하다, 떨어지면 끝장이다 라고 말하는 그 세상의 말은 가짜입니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이 진리를 믿었던 것입니다. 옆에 있는 함께 신앙생활하다 함께 예배하는 그 사람들이 순교로 죽어나가고 그것으로 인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세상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주변 사람들이 그들을 향하여 너희들 종교 끝났어, 예수 그리스도 부활 안 했어, 능력이 없어, 능력이 있다면 지금 너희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거야, 너희들 교회는 끝났어, 그러니까 포기해, 실패했어 라고 말하는 그 세상의 속임수에 그들은 넘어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사랑의 실천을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른 교회들이 배교하고 분열을 일으키고 다시 율법주의로 회귀하는 그러한 선택들을 할 때 빌립보 교인들은 그 거짓말에 속지 않고 오히려 그들보다 더 힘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헌금을 거뒀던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인 거죠.
저와 여러분은 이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세상의 공격과 회유 속에 기독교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혼자 있어도 신앙일 수 있고 혼자서도 충분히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지나치게 누구랑 교제하고 신경 쓰고 사랑하기 위해 애쓰지 말라고. 모두가 혼자 살아가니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너도 그냥 혼자 생존하는 법을 선택하라고. 혼자만의 신앙에 만족하며 살라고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에서의 어떠한 교제도 그 어떤 사랑도 베품도 없는 기독교 신자가 혼자서 그냥 설교 영상 30분 보면서 신앙을 배운다고요? 거짓말입니다. 사람을 향한 사랑의 실천이 배제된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가능성이 없습니다. 모르니까요. 베풀 가능성도 없습니다. 모르니까요. 기독교인은 반드시 공동체, 즉 사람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모이기에 힘쓰셔야 합니다. 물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임은 얼굴을 맞대고 살을 부딪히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전화로, 문자로, 우리 함께 예배하는 이 유튜브의 댓글로 무엇으로든 엮여 있는 우리라고 하는 울타리 안에 우리 모두는 지금 들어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없으시다고요? 아니요. 우리가 그 손길을 거절했겠지요. 누구든, 우리 옆에 있는 그 누구든 우리를 향하여 손을 내밀고 우리를 향하여 미소를 지어주고 우리를 향해 메시지를 보내주고 우리의 삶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그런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혹시 귀찮다라고 여겨지십니까? 난 그냥 혼자 있는 게 좋은데. 네, 그게 세상의 속임수입니다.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 거짓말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혼자여도 괜찮다고 하는 개인주의를 말하는 세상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거짓말입니다. 교회된 영신의 성도 여러분, 이 공동체의 공동체됨을 쉽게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모이기에 힘쓰시고 나의 삶을 나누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시고 다른 사람의 삶의 이야기를 온 삶으로 품어내시는 그런 신앙인들, 그런 모든 영신교회 교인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전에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걸어요라는 찬양인데요. 먼저 가사의 내용을 좀 같이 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인 것 같고.